안녕하세요. 국민의소리TV 이슬비입니다. 자유한국당 안상수 국회의원이 선택적 근로시간제 육 개월로 확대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. 이십칠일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장인 자유한국당 안상수 의원은 근로기준법상 선택적인 근로시간제의 최장 정산 단위를 현행 일 개월에서 육 개월로 늘리는 근로기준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. 코사의 설문조사에 따르면 에스더블유 사업의 경우 사 개월 단위의 사업이 많은 것으로 조사되었으며, 보통 사업 종료 후 후속 작업에 이 개월이 소요되는 점을 고려하면 근로자의 초과 근로가 육 개월 단위로 발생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안상수 국회의원은 또한 개정안이 통과되면 유명무실했던 선택적 근로시간제가 실질적으로 활용 가능한 제도가 될 수 있다며 대체 불가능한 전문 인력이 투입되는 사업 현장에서 단축된 근로시간 규정을 준수하면서도 효율적으로 장기적인 업무가 가능하게 된다고 덧붙였습니다. 지금까지 국민의소리티비였습니다.